독서 모임에서 박현근 대표님을 보는 게 아니고 배달할 때 봤어야 돼요. 그때 박현근 대표를 본 사람들은 오늘의 모습을 상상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2년 전에 나한테 교육받았을 때, 교육 끝났을 때, 교육 처음에 왔을 때는 거의 이제 눈을 마주치면서 이야기하다가도 자꾸 눈을 깔고 자꾸 눈을 회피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훈련을 받고 그때 몇 주 했죠? 5주 했나?
네.
5주? 5주 훈련을 받고 나중에는 이제 5주 마지막 끝났을 때는 아주 제스처를 하면서 강연을 할 수 있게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잘 해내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그 이후로는 크게 만난 적이 없어요. 저는 계속 강연을 하고 낮에는 전국에 강연하러 다니고 대기업들 막 계속 강연하고 저녁에는 또 월요일은 대구, 화요일은 서울, 목요일은 부산, 토요일은 또 서울, 저녁에도 계속 이 강연 코칭하러 다니고 그래서 만날 시간이 없었어요. 오늘 하는 걸 봤는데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건 정말 기적이고, 근데 감사한 게 뭐냐, 야, 저렇게 내성적인 사람이 저렇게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을 떨려했던 사람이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유머를 하고 따라오라고 하고 이렇게 외치고 선물도 주고, 야, 이게 여기서 벌어지는 요소들, 여기서 진행되는 요소들은 지금 우리 박현근 대표님이 그동안에 얼마나 노력을 해왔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본인 성격으로 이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본인 성격으로 불가능한데 계속 교육을 받은 거야. 계속 교육을 받고 시도하고 시도하고 시도하고. 여기서 이렇게 선물을 주고 이렇게 아까 그 위에 사무실 올라가 봤는데 내가 유튜브 하는 거 보고 또 유튜브 똑같이 세팅해놨더라고. 이제 보면 한다. 배우면 한다. 이게 습관이 된 거야, 이제는. 그럼 이제 게임 끝난 거예요. 저렇게 되면 누구한테도 의존하지 않고 본인의 플랫폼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그 사람의 행동 속에 있는 마음이야. 속에 있는 마음. 여기 봐봐. 여기서 나와서 하는 모습을 봐봐. 이 모습을 보면은 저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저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섬기잖아요. 조금만 돈 벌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지가 교주가 돼. 지가 교주가 돼.
그래가지고 과거는 다 잊어먹어. 그래가지고 뭐 어디 가면은 그냥 모가지 쳐들고 그냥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10년 전에 제가 강의 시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막 시작했어. 몇 년, 3, 4년 지나고 다 없어져. 금요일날 저는 책을 5권을 썼는데 저는 저자 출간 기념회 할 때 저는 절대로 혼자 안 해요. 항상 제자들 강연 기회를 줘요. 제 출간 기념회 할 때는 제자들이 3, 4명이 와서 꼭 강연을 한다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나보러 몇백 명씩 와. 출간 기념회 할 때 몇백 명씩 와요. 그 몇백 명이 이 사람들 보고 가는 거야. 그리고 거기 발표했던 사람들이 스타가 되는 거야. 엊그저께 모닥불 페스티벌 하는데 전국에서 100 몇십 명이 왔어요. 호수도 마찬가지. 우리 24기 기성준 작가님 한 10분, 강연 10분밖에 안 했어. 10분밖에 안 했는데 끝나고 나한테 막 연락이 오는 거야. 와, 기성준 작가님 너무 멋있어요. 내 전화가 왔다. 너무 멋있어요. 연락이 온 거야. 그래가지고 막 강연 섭외도 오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응? 본인의 철학이 뭐냐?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 이 말이야. 그게 자기 생각이라고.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을 무조건 자기는 잘 될 수 있도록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이거예요. 자기가 가진 거 다 나눠주고, PPT도 뭐 다 나눠주고 가서 하라고, 가서 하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 조금만 되지. 사람 조금만 모이지. 그러면 이제 지가 처음부터 그렇게 한 거야 이제. 그래가지고 막 3년 지나면은 소문 다 들으면은 무슨 뭐 어디 잠적해가지고 뭐 빚이 얼마나 그러고. 아휴, 이 자기개발 바닥에서 그런 사람 얼마나 많이 본 줄 알아요? 내가 모닥불 페스티벌 할 때, 지금 5회 멘토분들이 똑같은 분들이 와요. 이장호 박사님, 김상인 코치, 조현심 대표님, 이런 분들은 십몇 년 동안 제가 똑같이 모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 멘티들 100명이 왔잖아요. 이분들이 내 멘토다. 그러면은 멘토님도 멘토가 있어요? 야, 그럼 내가 처음부터 이랬냐? 이렇게 와서 이거 보고 가도 못해. 흉내만 내잖아. 겉에만 흉내만 내잖아. 뭐 나눠주고 흉내만 내잖아. 행동만 흉내 내잖아. 저 마음을 배워야 해, 마음을.
진심으로 주려고 그러잖아요. 진심으로. 근데 여기 오면은 시스템만 파악해가지고 처음에 순서를 어떻게 하고 멘트를 어떻게 하고 순 도둑 놈이십니다. 마음을 배워라. 마음을. 오늘 너무 깜짝 놀랐어. 너무 깜짝 놀랐어. 야, 박현근이 저렇게 됐구나. 저렇게 된 본인이 이제 멘토가 된 거예요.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 이 이쁜 꽃은 또 강윤정 선배님께서 이렇게 사갖고 와주셨습니다. 네. 저희 단체 사진 찍을 텐데요. 자리에서 책 있으시면 책 드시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대표님이 이쪽에 같이.
여기 있어요.
네.
와.
이쪽 다 나오나요? 이쪽 안 나오죠?
예.
이쪽에 계신 분들은.
지난주에 선배님, 예.